자, 시청자 정원님과의 배틀 회장님인데, 자, 한번 바로 가보겠습니다. 박살 내러 가겠습니다. 넷고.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오케이, 이걸로 가자. 좋았어. 자, 회장님과의 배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원님이 회장님이야. 자, 요즘 좀 제가 승률이 좀 좋지 않거든요. 현재 일 승 이 패인가 일 승 삼 패로 알고 있는데 오늘 이 승 찍겠습니다. 캔카 선출! 일단 선출로 먹고 시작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구요. 자, 일단 선출 먹고 시작합니다. 빰빠람빰. 아, 이런 젠장할! 안 돼! 배짱 속이다 생각했는데, 아, 이런 젠장. 그냥 깨뿔 쓸걸. 아, 어쩐지 깨뿔 쓰고 싶더라. 어, 안 가렸다고? 아, 이런 젠장. 이걸로 가자. 좋아, 좋아. 아, 근데 이거 별로 안 좋은데. 이게 읽힐 거야. 당연히 철화구야 낼 거라고 읽힐 거야. 어? 한 번 또 꼬우신 것 같은데. 이걸로 가자. 오케이. 자, 한카 들어갔고요. 그리고 누가 나오나요? 캔카? 그러면 저 캔카는 아마 스톤 샤워 아니면 불펀이 있겠다. 음. 불펀 아니면은 스톤 샤워가 있을 것 같아. 생각해보면 저 짤은 저작권 안 걸리나요? 저작권 걸린다고? 그게 뭔 소리야. 짤은 저작권 안 걸리잖아. 멈춰져 있는 그림은 안 걸리고 동화가 걸리는 걸로 알고 있어. 그러니까 동화가 뭐 얘기하냐면 움직이는 그림 있잖아. 그거는 걸리는데 멈춘 그림은 안 걸리는 걸로 알고 있어. 유튜브 저작권법을 그렇게 알고 있거든. 자, 일단 요번 일단은 첫 턴은 버텨주고, 아, 역시나 불펀이네. 오케이, 오케이. 일단 불펀 캔카예요. 뭐 니코니코? 뭐야 그건. 뭡니까 그건. 자, 일단 철화구야 빼주겠습니다. 그리고 캔카 등장.
불판 그냥 받, 받아주자. 받아도 상관없어. 받아도 상관이 없는 게 어차피 씨 뿌리기라 가지고 체력 회복돼. 괜찮아, 괜찮아. 아주 좋아. 자, 거기다가 저는 매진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상대를 뺄 수가 없죠. 매진 해두길 잘했구만. 진지하게 갑니다. <laughs> 화상 걸렸으면 대박이란 이게 무슨 소리야. 다시 교체 예측인가요? 냉펀을 썼네요. 냉펀, 불펀, 속이 다 있을 거고 하나는 노말 기술이겠네. 오케이. 사이즈 나왔다. 이걸로 가자. 오케이. 켄카 형태는 이제 답이 나왔네요. 오물폭탄! 이게 안 죽어? 야, 이거 어는 걸 노리겠다는 건데 설마. 진짜 설마다. 오, 다행이야. 트삼 자주 하는 것 같은데 착각인가요? 네, 착각인 것 같은데요. 그건 착각이죠. 자, 개굴닌자를 냈습니다. 개굴닌자. 음, 개닌이라. 개닌? 악의 파도. 이거는 그냥 팬텀을 그냥 주자. 팬텀을 줘 줄까? 아, 팬텀 줘 그냥. 어, 팬텀 주자 그냥. 오말폭탄! 컷. 좋아 좋아. 개굴닌자 개피 남았고. 생구 개굴닌자네. 길동무 각이라고? 설마. 이걸로 가자. 물수리검 미즈 슈리켄. 물수리검은 뭐 그냥 받아내는 거지 뭐. 내가 길동무가 있으면 당연히 길동무를 썼겠지 포창아. <laughs> 없으니까 안 쓰지. 자, 삼 타 때리고요. 사 타 십육 점 칠 퍼센트. 설마 오 타? 와, 사 타. 짜증난다. <laughs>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형이 방어, 방어 채용해가지고 길동무가 없어.
빠바바바바. 투구분호는 그냥 주겠습니다. 불꽃 엄니. 자, 버텼구요. <laughs> 이거는 뭐 질 수가 없네. 팟. 본격 한카리아스 잡아먹는 투구분호. 상대가 영린을 못 누른 게 그것 때문이죠. 철화구야 때문에 영린 누르기도 좀 그랬고 이걸 또 버텼습니다. 회장님 수고하셨어요. 자, 상대 시청자 링크와의 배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케이, 선출은 요거, 그 다음 요거, 마지막은 이걸로 가자. 됐어. 좋군. 아주 좋아. 자, 저의 선출은 끝이 났고요. 링크님 같은 경우에는 뭐 버섯모, 리자몽, 리자몽은 아마 와자몽이겠죠. 그리고 카프 꼬꼬꼬, 한카, 이치트, 폴리곤, 뭐 포리쿠치 파티로도 보이고요. 포리쿠치의 버섯모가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와자몽, 한카리아스, 뭐 카프가 나올 수도 있고. 자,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저 자주 쓰는 포켓몬이요? 뭐 그때그때 달라집니다. 자, 상대 파티부터 일단 한번 보죠. 포켓몬 트레이너 링크가 승부를 걸어왔다. 상대는 저는 팬텀 선출이고요. 자, 시청자의 포켓몬은 과연? 아, 이거 한카 아니야? 한카다. 이런 젠장할. 개망했다. 개망했다. 아니야, 저게 한카가, 자, 이게 음, 한카가 구의 스카프가 아닐 수도 있어. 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바꾸자. 자, 팬텀을 빼주겠습니다. 그리고 철화구야 등장. 됐어. 철화구야 등장입니다. 자, 지진 흘리면서 등장. 아주 좋죠? 아주 좋습니다. 자, 한카리아스로서는 딱히 때릴 만한 타점이 없기 때문에 역시나 빼주죠. 그리고 에이스 출동 등장. 야, 내가 가장 싫어하는 포켓몬이 나왔다. 끈일이당 와자몽이 나와버렸어요. 어디 보자. 와자몽이라.
근데 또 액자몽일 수도 있어. 자, 일단 방어. 일단 방어. 어! 야, 이거 대형사고다! 대형사고다, 대형사고다! 액자몽이다, 액자몽! 삐용, 삐용, 비상사태, 비상사태. 액자몽 등장, 액자몽 등장. 비, 비상사태다. 아, 이 게임 터졌다, 이거. 아, 용의춤. 야, 액자몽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는데? 자, 여러분, 이거 어떡하죠? 게임 터졌는데요? 게임이 터져버렸어. 하지만 괜찮습니다. 최선을 한번 다해보죠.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이용춤, 너 이거 실수했다. 이용춤 실수했다. 좋아, 좋아. 자, 이거 상대 실수했네요. 왜 실수했느냐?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용춤을 했어? 실수 데스래. 일단은 액자몽, 역시나 액자몽이죠. 뭐 용의춤을 본 순간부터 알 수 있었고, 하지만 여기서 뭐 포기를 할, 뭐 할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길동무냐고? 길동무가 뭔 중요야. 상대가 어차피 스피드가 빠른데 길동무 같은 소리 하네. 여기서 방어 써주면 돼요. 너 어차피 못 빼지? 풀드! 탁! 한 번 더! 좋았어! 자, 여기서 이연 방어를 가면 됩니다. 괜찮아요. 이연 방어 가면 돼요. 아주 간단하죠. 이연 방어를 가면 됩니다. 어, 이연 방어 안 속네. 큰일 났다. 자, 일단 입딜 실패했고요. 입딜 실패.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저거 만약에 날개식이 있으면은 진짜 대형 사고거든? 저거 날개식이 있으면은 그냥 아예 못 이겨. 어... 철군에서 반동으로 잡아요. 알고 있어. 근데 문제는 그게 아니야. 저 용추. 아... 여기서 내가 방어 누를 거는 확실하거든? 상대가 날개식이, 아이 모르겠다. 그냥 날개식이 있으면 그냥 지는 거야. 방어! 좋았어. 야, 졌다! 날개식이다. 아!
아! 아! 아! 정신이 혼미해진다. 정, 정신이, 정신이 혼미해지고 있어. 역시 형이다라니. 무슨 소리야 그게. 이 녀석 말이 심하네. 이용춘 풀드, 이용춘 풀드기 때문에 이거 버틸 수가 없죠. 자, 여러분 기뻐해 주십시오. 자, 여러분 기뻐해 주세요. 자, 여러분 괜찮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이 파티는 에이스가 아니었죠. 이걸로 갈까? 오케이, 이걸로 가자. 역크린, 역린의 마무리 되겠다. 와, 야, 왜 와자몽이라고 단정을 지었을까요? 이게 와자몽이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됐는데 이런 식으로 액자몽, 액자몽도 생각을 했어야 됐거든요. 철저하게 용춤을 배제한 저의 실수죠. 상한기 수고했다.